극구 사양하면서.
빨리 빨리 차, 차 빨리 차 뽑으라고. <laughs>
<laughs>
어, 왜 이렇게 신경질이 늘었지?
어.
이거, 지-
와, 저 건물 특이하네.
아니 오빠 저쪽으로. 이거 뭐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눈에서 불 나와. <laughs>
어 이거 뭐야?
재물을 바치라고 하지 않았어요? 와, 뼈다.
이거 어떻게 간대?
오, 차 간다.
어, 어?
뭐가?
오.
어어어어 에스컬레이터다.
<laughs> 어, 뭐야?
<laughs>
차 타고 차, 차에 타야, 타야 될 것 같은데.
어, 타야 돼? 타야 돼?
어, 어, 뭐야, 차, 차, 차 갈린다.
어, 차 갈렸잖아.
어, 잠깐만.
갈렸다, 갈렸다.
어? 나, 나만 못 들어간 거야? 아니지?
장군아비 빅돌이가 도박해서 황금 자동차를 땄다고 들었어.
어, 가, 뒤에 계시,
방금 차 갈렸는 거 아니야?
어.
맞아요. 터졌어요.
어, 이제 들어가도 되나 보다.
미네 그 와중에 나오 될까봐. 다, 다, 다 뒤에 있는 거 맞죠?
<laughs>
어떻게 들어간대, 이거?
<laughs>
어떻게 들어갔지?
아, 지도에 떴네, 뭐.
완전 끝에 있다. 완전 다른 데네. 차 타고 가야 되겠다. 직진, 직진.
이제 못 따라온다.
우회전, 우회전.
여기서?
우회전. 어.
아니, 운전 잘한다.
틈새, 틈새. <laughs>
저번에 절벽에서 그만큼 잘했잖아.
<laughs> 더, 더, 더 쭉 가세요.
<laughs> 저, 큰일 날 뻔했다. 아, 잠깐만.
아니, 뭐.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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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내려.
황금 자동차가 기중기에 매달려 있어. 저걸 타고 축제에 가려면 먼저 차를 내려야 해.
축제 간대, 축제.
어, 왜요? 아닌데, 여기 떨어지면은 바로,
눈이
<laughs>
<laughs> 바로 그 상황인데.
어, 미네 위에 뭐 온다.
골든 체리엇이다.
어.
우와. 엥?
<laughs>
<laughs>
가자.
저는 이제 갈 때 가면 됩니다.
큰일 났다. 이거 차 터지면 안 될 것 같은데.
어, 차 터진다, 차 터진다, 차 터진다, 차 터진다.
어, 어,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죽였다, 죽였다.
아, 나, 나 내렸어요.
가자, 가자.
왜?
<laughs> 미네 내렸어.
<laughs>
<laughs> 미네.
왜 내렸대?
<laughs>
아, 고마워요.
몰라. 어, 어.
어, 잠깐만, 잠깐만요. 아니.
어. <laughs>
<laughs> 됐다, 됐다, 됐다. 아이고. <laughs>
왜 내려? <laughs>
아, 배려의 눈물이 납니다.
차를 지키려고. 아, 그러니까 차, 차 터질까봐 내린 거지.
<laughs> 맞아요.
어, 자기 혼자 살려고.
<laughs> 아, 터지는 줄 알았는데.
응.
안 터졌네. <laughs> 저 이제 불 안 뿜네.
어, 여기 다시 왔네.
어, 불 뿜네?
어, 눈, 눈에 불 나오면 말하자마자 나오네.
<laughs> 어, 그러네요. 차에 주차하래요.
아, 혀에.
에. 엥? 자동으로 내려졌네. 달리는 거 아니야?
아, 미네 한번 가봐.
진짜? <laughs> 어, 어, 오빠 탔다.
나 탔는데.
안 탔어.
오빠 지금 그냥 컨베이어 가고 있어.
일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 같이?
그래?
아, 맞네. 이제 안, 안 갈리네.
아, 맞아요?
어, 안 갈린다, 이제.
아, 그러네요. 아하. 어, 차, <laughs>
어, 어, 차 없어. 차, 차, 차. 어, 뭐야.
아, 저 정비, 저, 정비 때문에 정비.
차 올라가.
정기검진.
카니보라가 에코넷 전체에서 방송되기 시작했어. 곧 희생제가 시작될 거야. 너와 테니스 사이에 무엇도 껴들지 못하게 해.
희생제. 축제가 또 그런 축제였어?
희생이 있어야 재밌지.
<laughs> 그 희생 우리의 희생 아니야? <laughs>
얘 뭔데? 핵을 가볼까? 아, 새끼, 씨.
아니, 저, 아프면, 아프면 먼저 들어가요.
아직 안 늦었죠? 어.
우리, 우리끼리 하고 있을 테니까.
<laughs> 오케이, 오케이.
지금, 너무 뭐지?
들어갈게요, 이제.
<laughs>
신경 너무 날카롭다. 이거 그, 그냥 게임이에요, 게임.
뭐가, 뭐가, 왜? <laughs>
<laughs>
Calm down, calm down.
게임이니까요. 어디로 가는 거야?
어, 나 목, 목 매달아놨다, 누가 여기.
에, 장식이야?
우리도 지면 바로 이렇게 목 매달릴걸.
<laughs> 끔찍하네요. 아, 그렇네요.
뭐야, 뭐야, 뭐야. 공사한다.
어.
난 죽어도 춤 춰야 되겠다.
<laughs>
어, 죽겠다, 죽겠다.
<laughs> 무대! <laughs>
여기 완전 오빠 스테이지네.
난 무대에서 죽을래.
그렇네.
저 미치광이들도 살해할 동족이 부족할 거야. 어서 테니스를 구출해.
됐다, 됐다.
고고. <clears throat>
아니, 춤만 실컷 추다가 오빠는 가는 거야?
<laughs> 오빠도 싸웠죠?
춤춰. 나 맞으면서 춤췄어.
<laughs> 맞으면서.
어, 이거 간다, 간다. 엘베 간다.
어? 엥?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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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와.
볼터헌터 방송이 끊어졌어.
됐다, 됐다. 아, 이번 올라가는 거였네?
거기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뒤집으면 큰일 날 뻔했다.
누가 누른 거 아니야?
아.
<laughs> 안 눌렀어, 안 눌렀어.
눌렀지, 눌렀지.
안 눌렀어.
협동, 협동 게임인데 지금 이거를.
<laughs>
어서 움직이세요. 당신은 팀의 진행을 맡고 있습니다. 이렇게 뜬다고. 오, 저거 뭐야?
카메라 잘 찍었다.
고옥탄 증오? 카메라? 이거 그래픽 아닌가?
아, 오, 저거 뭐야?
테니스가 아직도 저 위에 있어.
간다, 간다.
막아야 해.
오, 여기 하울의 움직이는 <laughs> 성.
어, 하울의 움직이는 성이다. 어어어, 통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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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했다.
맞아.
아, 그러니까.
오빠 저거 차 타고 가 따라가야 되는 거 아니야?
그니까.
아, 그런 거 같은데?
여기 차 있네.
우리 걸음걸이로는 택도 없겠구만.
우리, 우리는 그냥, 우리 그냥 눈에 보이면 그냥, 그냥 뛰어. <laughs>
돌진, 돌진.
<laughs> 어디 갔어 얘? 어, 저 때려줘?
따라잡, 따라잡기, 따라잡기.
뭐야?
따라잡아야 돼.
따라잡기. 이렇게 따라잡아.
전속력, 전속력.
차가 좀 느려. 무거워. 미네 내려서 밀어줘요.
<laughs>
<laughs>
못 밀 것 같은데. <laughs>
아, 이거 무거워.
왜 해보지도 않고 안 된다 그래.
어, 됐다, 됐다, 됐다.
타세세.
저거 터트려, 터트려, 저거.
됐다.
이거 터트려.
어, 이거? 이거, 이거?
어. 터트려, 터트려, 빨간 거. <laughs>
오, 뭐 터진다, 터진다.
저쪽 반대쪽에도 있다.
됐다, 됐다.
됐다.
뒤에도, 뒤에도, 뒤에도.
어.
아주 빨라.
어, 됐다, 됐다, 됐다.
녀석의 속도를 늦추려면 연료관을 파괴하는 수밖에 없어.
응.
아, 저거 차 하나 미네 내려서 별, 아!
어? 엥?
새끼 어디 갔어?
<laughs>
광탈하면서 빨리.
아, 됐다, 됐다, 됐다. <laughs> 잡았다.
됐어.
어, 뺏었어.
아, 나도 차 필요해.
<laughs>
하, 하나 뺏었다고, 하나? <laughs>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
안 돼!
어, 뺏었다, 뺏었다, 뺏었다.
나도.
내 거야.
어, 됐다. 부셨다. 나는 부셨다. 됐다, 됐다, 됐다.
유후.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 느려, 느려.
차 어디 있어? 어디 차, 차 소리 나는데.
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
뺏었다!
지도에는 안 보이는데.
안녕히 계세요,
어이씨.
미네 태우고 온나, 오빠?
민이 어디 있는데?
몰라.
헤어, 헤어.
<laughs>
어, 여기 있다, 여기 있어, 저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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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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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어디 있는데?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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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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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뭐야, 뭐야, 왜, 엥?
이거 차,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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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왜, 왜 안 태워, 안 태워져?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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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잠깐만.
위를
저, 저기요! 빨리 타.
됐다. <laughs> 왜 탄속 버튼이 안 떠?
아, 우리 변속기 부수러 가야 돼.
음, 여유부.
응.
안 터뜨리겠지?
변속기 어디 있지? 민혜, 여, 아, 여기 있네, 여기,
여기 밑에 있잖아. 차 밑에.
네?
여기 있네.
차 밑에.
어,
차 밑에.
부사져라.
됐다.
어, 됐다.
밑에 없는데. 뭐지, 이거 불났다.
어,
아, 여기 있다, 여기, 여기.
어디?
뒤쪽에.
뒤에?
어.
터졌네.
어, 불난다.
어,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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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잘했어, 볼트 헌터.
가까이 있으면 위험할 것 같죠?
이제 올라가서 테니스를 구출해.
어, 올라가자. 올라가서 테니스 구출하래.
아, 어,
이름이 페인이야?
<laughs> 페인.
컴퓨터. 앞에 성이 컴퓨터래.
아, 그렇구나.
아, 게임, 게임인가, 게임?
아,
아,
아, 아.
아,
그냥 다 필요 없다. 그냥 동그라미면 다 끝난다, 이거.
그러니까 동그라미 이걸로 끝난다. 아이씨, 아파.
에코넷에 공개해줘.
아, 죽었잖아.
죽었다.
어.
동그라미면 다 살 수 있다.
<laughs> 오빠 팅크 트레이닝 저기 얘, 얘, 걔, 개쌤 보자.
믿음직한 동그라미.
동그라미 앞에 그냥 아무것도 아닌데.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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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그라미 뭔데, 이거?
진짜 핵세다, 이거.
잘 먹네, 얘들한테.
아, 상대가 이거 들고 있으면 진짜 무섭겠다. 우리 세 명 다 이거 들고 있는데 상, 상대가 얼마나 무섭겠, 무서울까?
<laughs> 오빠가 고르세요. 우리 옷 뭐 할까요? 단체복 맞출 수 있대요.
어, 뭐 해? 해골?
대게 중에. <laughs> 이빨, 이빨이랑
입?
우리, 우리 입 터니까.
불꽃이랑 해골이랑. 어?
우린, 우리 입 터니까.
이 번 했어요?
뭐 했는데?
어, 이 번.
이 번, 이 번? 어. 어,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다 누를 수 있는 거 아닌가?
엘베네? 어, 메인 스테이지. 오빠 메인 스테이지.
메인 스테이지.
어, 음악 좋다. 예!
뭐야, 신난다, 신난다. <laughs>
예! <laughs>
이 시국에 클럽도 못 가는데, 맞죠? 여기 신나네.
<laughs> 오, 여기 완전 오빠를 위한 스테이지네.
어, 내려가면 되겠다.
어, 보더랜드, 어.
어이쿠. 와!
오, 후후후.
오, 테니스!
헐, 아니, 우리, 우리, 우리 편이 지금 잡혀있잖아.
어, 테니스!
어, 뭔즈 하려고.
여기 서커스네?
이름도 페인이랑 테러야. 어, 이렇게 내려가지네.
우리, 우린 동그라미가 있잖아.
동그라미.
안 돼, 안 맞아. 뭐야? 왜 안 맞아?
너무 멀리 있나?
저 해골 뒤쪽에 등, 등에 가방, 가방.
가방?
나도 뒤에를 가고 싶다.
길쭉한 가방.
어, 뒤에 가방.
이제 관중과 함께하는 시간이 찾아왔어.
아, 여기.
경기장으로 난입하여 볼트 바둑을 깨물어줘.
아, 여기 용광로인가? 어.
터진다, 터진다, 터진다.
<laughs> 오빠는 이 와중에 댄스, 댄스.
어, 나
아이고, 아이고.
열선 뭔데?
이거 전기장판, 전기장판.
아!
모두 너를 지켜보고 있다, 볼트.
<laughs> 따뜻하네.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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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겨울에 방에 여기 들어가면 못 나오잖아.
용,
뭔데, 얘, 얘야.
저 색깔은, 저 색깔은 뭐지?
심장 아니야, 심장?
뭐가? 몰라. 빨간, 뭐, 이거, 이거 쏘면 뭐, 뭐 다 맞겠지.
이리듐 코어를 제대로 후려치라.
다 필요 없이 그냥 동글, 동글, 동그라미, 동그라미.
여기 진짜인 것 같은데?
동그라미면, 동그라미 왜 된다.
어, 어, 잘 잘래, 잘 잘래.
<laughs> 다 필요 없네, 다 필요 없어.
잘래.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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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와.
어, 이거 이리듐인가?
뭐야. 어, 테니스.
테니스.
어? 변했어.
어, 천사였어.
응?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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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게 좋아진 것 같은데? 힘을 되찾은 거야?